오후에 정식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정식 출시 후 다시 앱을 실행하시면 된다고 하네요. 지금 현재까지는 되고 있지 않습니다. 여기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출시가 생각보다 빨리 돼서 저는 기쁩니다. 네, 여기 아직 자막으로는 이제 아직까지 안 나오네요. 네, 이거 아실 분들 다 아실 거라 믿고 저는 자 1분 되면은 끝내도록 할게요. 아직 출시를 안 한다고 하네요. 자, 내일 되면은 오후에 제가 한번 보고 요거는 잠깐 한 시간 정도는 켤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일 할 일정이 있는데 잠깐 한번 켜서 어떤 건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저는 유튜브 크리엠이었습니다. 영상을 즐기셨다면 좋아요, 구독 안 눌러주셔도 좋습니다. 이렇게 나온다고 하니까 내일 한번 잠깐이나마 키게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시험을 제가 끝나면 아마 정식적으로 많이 할 것 같네요. 고맙습니다. 이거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